떨리네.
파이팅. 아유, 안 돼.
왼쪽이다.
왼쪽으로 가버렸네.
오른쪽을 치라고? 아이고, 씨. 안 돼!
이것도.
넌 또 너무 오른쪽인데?
오!
아우.
자.
나이스.
야, 가다 안 간다. 야, 바람 때문에 안 가는 거야?
어, 내 말대로, 내 말대로 섰어.
와, 씨.
뭐 이거 못 넣으면 내가 양파잖아. 오, 걸렸어 그래도.
와.
뭐야?
아, 씨, 양파. 야, 근데 빠른가?
아, 첫 홀부터 기분이 아주 나쁘게 됐다. 어우, 야, 왜 이렇게 빠른데?
아, 상민이 너도 와.
나도야. 예.
상민이 거기.
감사합니다.
오! 오!
오, 야.
오!
나이스.
야, 씨, 이걸 막았어?
더블로
아니, 뭐야, 이 퍼터 왜 이렇게 잘해?
아, 이제 잘 쳤는데 약하다 보니.
나이스!
야.
오, 되게 잘 나왔다. 막창 나는 거 아니야?
그게 너무한 거 아니야?
안 돼.
돌았어?
돌았어. 돌아버렸어.
어우, 진짜.
오, 와, 와.
자.
나이스.
아,
못 봤어.
아니야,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오른쪽으로 사실 휘긴 했는데.
저 핀으로 갔어. 봤냐, 예시?
슬라이스가 많이 나니까.
어? 슬라이스라 해줘.
페이드, 페이드. 상민이 오른쪽 소나무, 왼쪽 소나무. 아, 이렇게 쳤어야 돼.
야, 살기 위해 치자. 못 잡은 걸 여기서 잡을 수 없어. 어, 살았어, 씨.
오, 나이스. 와. 와, 천재야.
상팔이 오든지 언제 해갖고 엄마.
안 돼. 아이고.
아따, 세다.
내리막이에요, 오르막이에요?
와.
야, 근데 그린은
오케이.
거기.
와, 나 이거 못 넣으면 더블이야.
어? 어? 양파.
이게 파6였나?
파 세븐. 에헤이.
아이고.
응.
뭐하니?
Good shot.
돌아, 돌아, good shot.
아이, 나이스.
어.
야. 안 보여.
아니야, 잘 떨어졌어.
잘 갔어.
와, 야, 진짜 완벽하다, 진짜.
비거리가 안 나서 그렇지 아주 잘 갔어. 극찬을.
와.
오조준을 개심하게 해야 돼. <laughs> 비거리 손실 50대.
나 치는 거 봐봐. 어떻게 가나.
비거리를 포기하고 슬라이스를 선택한다. <laughs> 그것이 나의 전략.
상민이가 약간 더 이른 시간대를 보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 9시야. 이쪽
봐도.
영환이도 영특한 골프를 하기 시작했다. 씨발 이거 뭐야? 야, 이거 생크다, 생크.
아이, 아이.
샤.
자.
아, 이거 벙커 들어갈 수도 있겠다.
그래서 얼마나 나와요? 아이고.
어우, 많이 짧은데?
오, 나이스. 살았네.
야, 저건 그냥 드롭할게.
빼.
어, 뭐야?
야, 나왔어. 와.
와, 나이스.
센거 같은데?
와.
너무 세다.
오.
쳐도 돼? 어, 세다.
나이스.
와.
마커. 좀 쉬어줘봐. 아, 난 들어.
바람 멈췄다. 빨리 쳐라. Good shot. 그렇게만 쳐.
아, 안 돼!
아.
그냥 안 죽어, 안 죽어.
야,
잘 갔어. 똑바로 간다, 야.
너도 나랑 같은 코스?
아. 어서 와. 에이. 아, 너무 세다. 임팩트 너무 세게 들어갔어. 이러면 곤란한데? 나이스.
나이스. 야야야야.
나이스.
아, 그 정도? 알았어.
세다.
오.
나이스.
오.
어. 미안해, 나 때문인 것 같아.
더 있네. 보기 또?
되게 잘 구른다.
아이고, 아, 왼쪽이 좀 있네.
오케이. 빠지겠지 뭐. 응, 그렇지.
오!
Good shot. 야.
샷! 어?
야, 달래치지 말고 세게.
대박이야.
Good shot 소리가 안 나오는데?
아, 짧아.
와, 씨. 소리도 안. 아유, 씨.
찾았어.
아니야, 너무. Nice.
샤.
아, 못 넘어.
Good shot.
아,
샤.
왼쪽으로 가네.
왼쪽.
왼쪽.
아, 넘어가, 저거만.
장난 아니다, 씨.
아, 어떡해. 아니야, 어프로치 칠거야, 씨.
우와. 여기 걸렸어.
야야야, 들어가죠, 들어가죠.
우와!
아우 씨.
야!
아.
약간 마커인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어? 아, 나다니.
오케이.
<laughs> 안 졌는데?
아니, 나 요 안에 들어와 있었어.
한 명이라도 안 졌는데?
요 안에, 나 요 안에 들어와 있었어.
왼쪽 끝이야?
아, 이 들어왔어야 되는데.
너무하네.
야, 진짜.
너무 어려워.
이건 재밌잖아.
지금 치는 영향으로 치는 게 재밌어.
에이그.
아유, 야, 이거 안 들어가냐.
양파. 심한 우주준의 때리자. 아, 오, nice.
가운데. 샤.
새도 지적이고. Good shot.
하지 마! <laughs> 나한테만 그래!
아니, 잘 쳤어. 아니, 잘했어.
하지 마! 아, 진짜 에이밍 까먹었어, 씨. 즐겁다, 씨.
Good shot.
와, 와.
아이, 좋아.
진짜 자기.
어디 갔어?
어디야? 야.
자.
아, 이거.
야, 하늘아.
음.
아, 짧다.
자.
내리막이죠? 한라산 방향에 저기 있어도.
아니, 그냥 거의 평지로 가니까.
평지예요? 내리막 아니에요?
내려와.
화이팅!
아이 마커. <laughs>
아,
오케이.
Two putt.
넣으면 트리플이고 못 넣으면 양파요.
나 two구나. 맞지? 5 on two putt.
자.
야, 페이드 걸렸나?
저희 제주도 사람이에요. 왜 안 믿어요?
아이고.
뭐야?
왼쪽으로 가버렸다.
이제 알았다.
영환이 하나 써라.
영환아, 너는 내 뒤에 치면 안 될 것 같아. 힘들어가. <laughs>
아, 하나 써야 돼.
어떻게 알았어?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이거 마커 해야겠는데?
네, 해드릴게요.
아, 이쪽으로 흐르겠다.
아,
굴려볼까?
더 갔어야 돼.
아, 근데 약간 걸리는데?
오케이. 이거 내리막인가? 응, 내리막이.
아.
와, 너무 많이 봤나? 고기야. 와.
아유, 씨.
간다, 간다. 보기. 보기 좋았어.
나 이번에 8시 보고 쳐야겠다.
그렇지. 아이, 좋아.
돌아 돌아 돌아. 와 와 와.
잘 힌다, 잘 힌다. 도로 맞고.
도로막, 야, 이거 내려오겠다.
많이 나갔네, 그래도. 오비 방향인데?
아우씨. 아니, 나가진 않아.
안 말렸어.
Good shot.
샷. 나이스.
야. 어우, 아, 벙커. 들어갔어.
내 구질을 정확히 알아야 돼.
팔 쭉 뻗어서 때려. 땡기고 있어, 지금.
최대한 이쪽은 안 가잖아, 그래도.
획 돌아. 그렇지. 좋았어. 아이, 좋았어.
레이디티까지밖에 안 갔어.
오, 나왔어.
나왔어. 아, 진짜 왜 이렇게 대가리를 왜 이렇게 쏘지? 잘 퍼야겠네. 너무 세게 깠어.
세.
오, 씨발. 오, 놀래라. 여기 떨어졌어.
와, 절로 굴러가냐. 응?
아유.
네.
보기요. 와, 팔 한 번도 못했어. 야.
또 안쪽 보세요.
라인은 이제 슬슬 보이네.
나이스.
나이스!
아, 오케이.
아까비.
더블. 아, 전반 힘들다, 힘들어. 아이고.
왜 안 가지?
절었어. 오케이.
아.
저걸 오케이라고 해주다니.
오케이.